뭐야, 왜 정글이야 나? 괜찮다. 정글 가능?
안 된다.
아 진짜 나 가능. 나 믿고 해 진짜. 형 상대 top 그거야.
그럴 바에 다시 하길 안 하지.
30연승이야.
그 사람이잖아.
<laughs> 어떡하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도란 형님일 거예요. 그 여기. top 미안데.
카정 들어가면 상대방이 top이 훨씬 빠르긴 해.
확인.
라인 때문에.
많은 듯?
top 미야.
아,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말 없어. 고치 맞출 수 있거든? 아, 이건데.
맞출 수 있다며.
잡긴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살 할만한데, 이거 F 없으면.
처형되었습니다.
푸시를 하려는 거 아닌가?
라인 안 꼬였는데 저러면 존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안 지켜. 간다.
바보다. 개노플.
전장의 지배자.
내가 죽겠네.
할만한가? 살아. 근데 이거 거치고 된다. 아, 내가 좀 F1 죽었어. 아, 좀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죽었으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랜턴.
아군이 당했습니다.
놈들을 저 세상으로 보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기름이
제발. 아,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자칼 있긴 해. 앞에.
욜로.
와, 나이스. 아니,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판단 너무 좋아하네.
얘 지렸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 명은 아니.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와, 미드 뭐야? 나이스. 텔 썼는데.
집 갔어, 집 갔어, 집 갔어.
텔 텔.
모두들 싫어.
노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빨리 땡겨놨어.
나이스. 맞았다. 나이스.
여기까지.
트리플 킬.
알았어요?
참고로 말하면은 상대편 누군지 아세요? DRX 도란. 아마 그 대회를 위해서 지금 폼 준비 약간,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회를 위해서 지금 솔랭 연습하는 것 같은데, 하지만 상대 지금 정글이 백리스 막을 수가 없죠. 참고로 말하면 지금 상대탑 그게 전적이 30판 해가지고 지금 29승 1패. 하필 어떡하냐.
놈
이게 약간 불행하게 백크를 만났는데 어떡해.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미안하네. GG. 도란 선수 좋은 경기였어요. 다음엔 팀으로 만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좋은 경기였어요.
리디.
GG.
여기까지.
이야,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어? 아니, 이 형님 도란 형님일 텐데? 왜 듀오하자고 하지?
남
<laughs> 훈훈하네.
승리.
미드 라인 푸시하고 이제 우리 카멜이 다이브 상당히 좋거든요. 이런 거 바로 가지고. 아, 근데 라인 너무 빨리 밀렸다.
나 여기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날파리 나 왜 이렇게 좋아하냐 진짜로? 야, 그만 좀 해라.
마부가 아니라면
아, 까비.
맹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잘 처음 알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진짜 앞으로 왜 썼냐?
학살 중
블루 나 주면 안 되나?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원래 미드가 여기서 눈치 보면은 주는데 절대 안 주네.
마법처럼 행동하는
근데 망했다. 야, 이렇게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그걸 다 이용해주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근데 우리 룰루 킨드여가지고 질 수가 없어. 룰루 아니 람머스 얘네 람머스 있고 우리 룰루여가지고 진짜 질 가능성 거의 진짜 빵포야 빵포. 이거 만약에 진다? 진짜로 제가 님들한테 진짜 제가
가자.
뭐 할 게 있나? 눈썹을 왜 밉니까? 오케이, 눈썹 밀게요. 이 판 지면 눈썹 밈.
정문과 실력, 그게 최고지.
제압되었습니다.
영생의 셈이니 이젠 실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와, 네. 와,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네 목숨은 이제 내
Q를
포탑을
거야.
잘못 써가지고.
파괴했습니다.
요 정도. 지금 요 정도 타이밍이 아니었나? 좀 못했나 방금? 좀 아쉬웠다고요. 오케이. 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끝내주지.
람머스를 잡으러 가볼까요? 람머스 어딨지? 야.
전장의 화신.
별거 아니네.
<laughs> 불쌍하냐 람머스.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
뭐야, GG nice. 자, 점수. 근데 이게 이겼다 졌다 반복하면은 MMR 좋아져가지고 나쁘지 않다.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